It's 까누타임! 안녕하세요, 까누입니다. FM 추억팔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FM 나의 양아들을 찾아서 고! 나의 양아들을 찾아서 시리즈 오늘의 주인공 FM 십구의 크리스티안 파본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차세대 유망주 제이의 메시 소리를 잠깐 들었던 선수입니다. 수많은 아르헨티나 제이의 메시 중 한 명이었죠. FM 십구 크리스티안 파본을 살펴보겠습니다. 나이 이십삼 세, 어빌 백사십오, 포텐 백육십오, 이적료 사십사억. 훌륭한 속도와 윙어로서 적합한 능력치, 완전 유망주라 하기에는 나이도 살짝 높지만 이미 능력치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가성비에 아직 포텐도 남아있어서 사십사억 투자해서 영입할 수 있는 개꿀 자원 아닌가 싶습니다. 첫 시즌에 바로 영입할 수도 있고 영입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물론 하부리그에서 바로 영입은 안되지만 누구나 한 번은 영입해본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에프엠 이십사에서 이 정도 능력치 선수를 영입한다면 남미 계열 선수로 어, 마티아스 소울레 나이 이십일 세, 어빌 백삼십팔에 포텐 백육십이, 이적료 육백이십억, 티아고 알마다 나이 이십삼 세에 어빌 백사십, 포텐 백육십, 이적료 칠백억, 주앙 페드로 나이 이십이 세, 어빌 백사십사, 포텐 백육십, 이적료 천육백구십억. 아! 물가 너무 비쌉니다. 예. 크리스티안 파본이 얼마나 개꿀 선수인지 알 수 있겠죠. 그 이후 시리즈에서 크리스티안 파본은 어떻게 됐을까요? 시리즈별로 어빌 포텐 살펴보자면 FM 이십의 크리스티안 파본 어빌 백삼십구, 포텐 백사십팔, 이적료 구십억. 어빌도 줄어들고 포텐도 확 줄어들었습니다. 나이도 이십사 세 유망주로 부르기엔 나이도 꽉 찼고 일팔일구 시즌 사십일 경기 구 골 십 도움 꾸준한 활약을 펼쳤지만 사실 에프엠에서는 이미 파본의 한계를 정한 듯한 모양으로 어빌 포텐을 정리한 것 같습니다. FM 이십일의 크리스티안 파본 어빌 백사십육, 포텐 백사십팔, 이적료 칠십오, 풀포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포텐이 줄어서 아쉽지만 그래도 능력치가 좋아서 영입해서 사용하다면 쏠쏠한 활약은 충분히 해줄 선수입니다. 이적료도 저렴한 편이기도 하고요. 아마 에프엠 이십일에 은근 영입한 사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구 이십 시즌은 이십육 경기 십 골 삼 도움, 역시나 준수한 활약을 하였습니다. 에프엠 이십이의 크리스티안 파본 어빌 백삼십, 포텐 백사십팔, 이적료 백삼십, 어빌 백삼십으로 바로 칼질! 이제는 상위리그 주전자급으로 전락합니다. 이공이일 시즌 삼십이 경기 사 골 사 도움, 점점 공격 포인트 생산량이 줄고 젊었을 때 총기도 점점 잃어갑니다. 에프엠 이십삼의 크리스티안 파본 어빌 백삼십, 포텐 백삼십일, 이적료 이백오억. 이젠 이적료 때문에 의리로도 영입할 수 없는 수준으로 전락. 어, 왜 몸값만 비싸지는 건지 그 참. 이번 시리즈에서는 포텐이 백삼십일로 떨어지면서 유망주로서의 생명은 끝나버립니다. 여전히 스피드는 훌륭하지만 거기까지입니다. 이일이이 시즌 십팔 경기 일 골 끝.
예, 사실 이 시즌에는 발목 부상으로 인해 경기를 많이 못 나오기도 했고 폼도 많이 죽은 모양새였습니다. 어빌은 전작 에프엠 이십이 백삼십 그대로라서 고마워해야 할 판이긴 합니다. 에프엠 이십사의 크리스티안 파본, 어빌 백삼십삼, 포텐 백삼십오, 이적료 백오십칠억, 이이삼 시즌 오십 경기 사 골, 십일 도움, 그래도 폼을 꽤 회복합니다. 어빌과 포텐이 다시 찔끔 상승하였고 사실 뭐 브라질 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을 하는 선수니까 어빌 백삼십 대 적절하게 받은 것 같고 어빌 백삼십이면 K리그는 폭격합니다. 초반 등장 시 기대를 많이 모았지만 대부분의 유망주가 그렇듯 어느 정도 정체된 선수지만 여전히 브라질 리그에서는 영향력 있는 선수였습니다. 이삼이사 시즌도 보자면 삼십삼 경기 오 골 육 도움, 어, 에프엠 이십오에서도 어, 어빌과 포텐이 백삼십 대 유지될 거로 예상됩니다. 에프엠 십구에서 어떻게 그런 능력치 받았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프엠 십구 출시 전 활약 시즌, 어, 살펴보자면 일칠일팔 시즌 사십삼 경기 구 골 십팔 도움, 사실상 커리어 하이를 이때 찍었습니다. 젊었을 땐 그렇게 하니까, 어, 고어빌 고포텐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또본 또본 하면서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 예전 FM 시리즈 추억 삼아 추억의 본좌 선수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억의 본좌 선수 누구신가요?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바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에프엠에 관한 잡다한 정보, 얄팍한 축구 이야기, 축구게임 정보 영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